왔구나.
치오리, 옷 제작은 잘 돼가? 좀 피곤해 보이네.
마무리 작업 몇 개만 남아서 엘로프한테 넘겼어. 오늘 밤 패션쇼 전에는 끝낼 수 있을 거야.
시간이 빠듯해 보이는데 직접 안 해도 괜찮겠어?
걱정 마. 어떤 쪽도 질 생각 없으니까. 게다가 오늘 밤 패션쇼 때는 우서의 공장이 영업을 중단하니까 증거를 찾을 수 있는 유일한 기회잖아.
물론 녀석이 먼저 잘못하긴 했지만 무작정 쳐들어가는 건 범죄 아니야?
녀석의 공장은 평소에도 견학이 가능해. 오늘은 영업을 쉰다고 했지 견학을 쉰다고는 안 했잖아? 우린 그냥 호기심이 좀 많은 고객일 뿐이야. 문제될 거 없어.
네가 그렇게 말한다면야.
자, 우서의 공장은 바로 저기야. 서둘러서 움직이자.
에? 뭐 저런 곳에 공장을 지었대?
영업 전략이 달라서 그래. 치오리 부티크가 고급 맞춤 제작에 중점을 뒀다면 녀석은 박리다매에 중점을 뒀지. 아마 여기 임대료가 싼가 봐.
그렇구나. 근데 조금 음산해 보이네. 나라면 절대로 저런 데서 옷 안 살 거야.
네 말이 맞아. 조심하는 게 좋겠어.
들어왔다! 아이, 정말 아무도 없네.
어서 오십시오, 손님 여러분.
으아, 깜짝이야! 이건 뭐지?
공장 견학자를 안내하는 가이드 기계야. 전부 자동 재생되는 내용이지.
여러분, 저를 따라오십시오. 가장 먼저 보여드릴 것은 저희 제품의 세대 교체와 발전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것은 저희 가게에서 가장 인기 있는 대표 의상입니다.
제법 잘 만들었잖아. 그냥 정직하게 장사했으면 될 것을 왜 그런 잔머리를 굴리는 걸까?
이곳은 공장의 의상 디자인실입니다. 자유롭게 둘러보셔도 좋습니다.
여기
이곳은 피팅룸입니다. 자유롭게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아, 피팅룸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뭐야, 문이 왜 닫혔지?
꽉 잡아, 페이몬!
으아, 갑자기 왜 움직이는 거야?
이제 멈춘 것 같아.
우리 어디로 온 거야?
공장 깊숙한 곳까지 온 것 같아.
아, 저쪽에 경비병이 있어! 기억했어.
선인의 왕님을 맞이하라.
여긴 엄청 더러워 보이네. 위에 있는 옷을 정말 여기서 만든 걸까?
저쪽을 봐봐.
으, 물이 엄청 더러워. 여기까지 악취가 느껴질 정도야.
우서 녀석, 이런 주제에 감히 내 원료를 문제 삼아?
결국 악덕 공장은 자기가 연 거였네.
어쩐지 옷의 촉감이 이상하다 했어. 원가를 절감하려고 공장 안에서 몰래 이런 짓을 하고 있었다니.
이렇게 만든 옷을 입을 수는 있는 거야?
색 빠짐이나 쪼그라드는 문제는 둘째치고 이런 원료로 만든 옷을 입다 보면 피부에 문제가 생길 거야.
으, 우리 얼른 증거 사진을 찍어두자. 이러면 녀석도 심판청에서 발뺌 못하겠지. 우리 계속 가보자.